Ambient light 핑크색으로 바꿔줘.
와우.
네.
오.
정육점.
네. 아, 정육점이라니.
준비되셨습니까?
네.
가민님, 됐죠?
네.
네. 엔진 소리가 난무하고 기름 냄새가 진동하는 이 바닥에 분내 풍기고 다니시는 분들을 모셨습니다.
분내.
아, 분내 좋습니다. <laughs> 예, 우리 가운데에 계신 분내 먼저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의 주행선행 로직 설계팀에서 재직 중인 김가민 연구원입니다.
와. 아니, N페스티벌 김가민 선수입니다라는 인사 멘트 말고 모비스 인사 멘트를 들으니까 뭔가 좀 되게 멋지네.
아, 정말요?
네.
예, 그 다음에 우리 한국타이어에서 가장 운전 잘하는 서울대 출신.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타이어 테스트 드라이버 박성현입니다.
와.
아, 간단하게 하는 일.
타이어 개발 맨 마지막 단계에서 시험용 타이어를 차량에 장착하고 이제 차를 운전해서 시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제동 성능이나 핸들링 성능 시험을 하고 있어요.
진짜 특별한 분이에요. 국내에 그런 일을 하시는 여성분은 유일하죠.
다른 분은 못 만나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와, 대한민국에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이 일을 하는 여성분.
그렇죠.
또 이분 또한 대한민국의 어떻게 대체 불가능한 여성 레이서.
네.
네, 우리 보미님.
저는 카레이서였고 지금은 현대 N페스티벌 중계를 맡고 있는 권보미라고 합니다.
아, 진짜 세 분 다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정말로. 그리고 성현님 같은 경우에는 또 N페스티벌에서 세이프티카를 운전을 해주세요.
그 보건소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래요.
나 보건소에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제가 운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건 앰뷸런스고.
아, 난 보건소에서 다 외주 줘가지고 하는 줄 알았어.
네, 네,
그건 앰뷸런스고, 앰뷸런스는 따로 있고, 세이프티카는 이제 경기 중에 어떤 긴박한 상황이 발생되면은 선수들 차량에 네, 맨 선두에 딱 서서 이 뒤에 몇십 대가 되는 차량을 리드를 하면서 네, 경기의 흐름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죠.
네. 네.
야, 오늘 저 특별한 분들이야. 그리고 이분들의 공통점은 적어도 나보다 운전을 훨씬 더 잘하는 분들이야.
네. 그건 맞아요.
그리고 어쩌면 두 분은 우리 윤 대표보다도 잘해.
그것도 맞아요.
가민님하고는 동등하고.
원래 같이 시작했어. 원래 같이 시작했는데. 아, 여러분 혹시 그 가민님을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 기억하실 수도 있어요. 작년 N페스티벌 경기에서 저랑 이제 컨택이 막 있고 그래가지고 서로 막 사과하고 그런 장면도 한번 나갔었고, 한번 저희 채널이랑 또 연이 있는데 이렇게 또 한번 좀 모시게 됐습니다. 너무 영광입니다, 정말.
그러면 진짜 요 일을 여성분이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성현님 먼저 어떻게 하다가 이쪽 일을 하시게 됐는지.
저도 이제 레이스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원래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새 직장을 찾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한국타이어에 입사하게 됐고, 입사하면서 이제 레이스 경력이 있었어서 제가 그 지금 하는 현대 N페스티벌의 전신인 KSF 경기에 출전했었거든요.
네. 아반떼?
네, 네. 그때 이제 아반떼, 네, 맞아요.
그럼 병영이랑 같이?
네, 같이 경기했었어요. 아반떼 MD 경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런 레이스 경력들을 인정받아서 이제 시험팀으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한국타이어에.
네, 한국타이어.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런 기억이 많이 나요.
서현이 그러면 한국타이어 입사하시기 전에는 어떤 쪽에서 일을 하셨어요?
제가 원래 대학에서 이제 자동차 관련된 네, 그걸 전공하지 않았고 처음에 이제 저 생명공학 전공을 했었어요.
대검찰청에서 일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 전에 제가 대검찰청에 다녔었는데, 네, 그 과학수사실에서
대검이요? 대검에 뭘로요?
<gasps>
유전자 감식하는 업무를 했었습니다.
아.
주로 이제 저는 이제 살인 사건이나 성폭행 사건을 많이 다뤘었는데,
아.
와.
이제 용의자와 증거물의 유전자가 일치하는지
네네.
우와, 신기하다.
하여튼 그런 일을 하시다가 한국타이어에서 지금 8년 차 일을 하고 계시고.
그런 일을 하다가 네, 네,
제가 봤을 때 한국타이어에서 면접을 볼 때 여성분이시고 그리고 사실 자동차 쪽을 제대로 전공하신 적은 없잖아요. 그럼에도 레이스 경력 하나만 보고 이렇게 연구원으로 채용을 한 거는 저 분석 업무를 해왔던
어.
네,
그것도 전문적으로 난 그게 굉장히 큰 작용을 했을 거라고 봐. 그러니까 타이어도 이렇게 범죄자 잡듯이 때려잡으면 분석을, 왜냐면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거를 볼 줄 아는 거거든.
그쵸, 그쵸.
그러면 우리 가미님은 또 어쩌다가 지금 하시게 된 일을 하시게 됐는지 그 계기 좀 알려주세요.
저는 뭐 어릴 때부터 뭐 자동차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 대학교도 뭐 스마트 운행체 공학이라는 과에 진학을 했었고, 뭐 학사, 석사 전공을 하고 나서 운이 좋게 이제 같은 계열로 현대모비스에서 자율주행 쪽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뭐 면접을 봤는데 떨어진 회사 있나요?
동시에 봤던 회사들도 있었는데 삼성이랑 LG 그리고 또 현대자동차도 있었고,
어디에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야,
그 전부 그 자율주행 쪽으로 한 거죠?
네, 전부 자율주행 쪽으로 했었죠.
걔네는 사람 볼 줄 모른다. 그쵸?
그쵸.
와, 그럼 만약에 삼성에서 지금 연봉을 좀 1.5배 주겠다 갑니까?
현대모비스가 인재를 알아봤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아요. 그 마음을 저도 압니다. 예.
아니 가야지. 근데 저는 좀 놀라운 게 한국도 대학에서부터 그쪽을 깊게 파기 시작하는군요.
네, 그렇죠. 제가 입학할 때 2017년도에 이제 자율주행이 막 점점 뜨기 시작해서
네, 네.
음,
저희 과도 제가 이제 1기로 입학을 한 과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얼마 안 되긴 했구나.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분은 설명이 필요 없긴 하지만, 예, 보미님도 어쨌든 가만히 있게 지금 입에 단내 나니까 해주세요.
네.
<laughs> 어릴 때부터 저도 차를 좀 좋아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쌍둥이인데, 근데 완전 다른 성향이에요.
와.
제 동생은 막 바비 인형 갖고 놀 때 저는 막 미니카 갖고 놀고, 그러면서 자동차를 좋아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저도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 몇 년 차 되셨죠?
제가 2009년도에 카트로 데뷔를 해서 11년도에 투어링카를 시작을 했고 14년도예요.
무한도전 나온 게 몇 년도죠? 와.
네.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레이스를 그만두니까 이제 나는 이제 자동차 쪽과 빠이빠이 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윤성로 선수님이 계시는 N페스티벌의 중계를 그게 벌써 6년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일하면서는 처음에 되게 힘들었던 걸로 아는데 특히 우리 성현님 어떤 부분 때문에 힘들었었나요?
일이 힘들기도 했고요. 사실은 이제 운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출장도 되게 많았고 주로 시험장 이제 지방에 있어요.
네. 네.
이제 막 시골에 어디 시험장, 출장 가도 시골에 시험장, 야외 뭐 잘 갖춰지지 않은 곳 뭐 갔었고. 근데 사실 뭐 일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네.
네. 제가 읽어드려도 될까요?
<laughs>
<laughs> 네, 지금 머리를 굴리시면서 얘기를 어떻게 만들려고 해가지고 제가 좀 답답하거든요.
아니, 네, 근데 이제 여자 드라이버가 이제 처음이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아니면 본인이 그냥. 그쵸. 이제 시작합니다.
국내에서 처음이었고 이제 테스트 드라이버 여자가 왔다 하니까 약간 이제 구경하는 듯한 태도, 쟤 어떻게 하나 보자.
네네. 아, 이 새끼들 진짜.
아, 아, 그죠.
예, 아실 것 같아요. 네, 쟤 얼마나 하나 보자. 그래서 네, 막 뒤에
얼마나 하는지 보자, 이제.
어쨌든 옛날 처음 얘기잖아요. 그쵸?
네, 그런 태도에 되게 많이 상처받은 것 같아요.
처음에.
네.
보미님도 사실 레이서를 처음 입문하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대우를 받은 적이 있는지.
네. 저는 엄청 심했죠. 저 지집애 어디서 굴러먹다 온 지지배냐. 그러면서 야, 걔한테 지면 너 태국 갔다 와. 뭐 성전 하나 해야지.
아, 진짜요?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제가 뭐 버틴다면 얼마나 버티겠냐. 그냥 쟤 그냥 겉멋들어서 잠깐 왔다 가는 애들이야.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되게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 게
이런 것도 있었고.
네.
모터스포츠는요 남녀 구분 없이 함께 하거든요.
그죠.
그치.
그게 좀 되게 다른 포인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남자랑 직접 경쟁을 펼치니까 네, 아마 더 좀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저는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했고 보여주고 싶어서 누구보다 먼저 가서 막 카트장 그 태양볕에서 막 몇십 바퀴씩 뛰고 막 운동하는 거 보여주고 내가 나갈 때 나가더라도 이렇게는 나 안 나가겠다 이제 이런 도끼가 좀 있었어요.
와, 독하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서 그래서 권보미 해설위원님의 드라이버 시절, 네, 좀 어떤 커리어들이 그래서 생겼는지를 한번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연도까지는 기억 못 하는데 이제 벨로스터 타는 시절에 진짜 열심히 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한 게 14년도인 것 같아요.
네. 14년.
네, 14년도부터 이제 무한도전이나 뭐 더벙커나 이런 촬영을 하면서 저희 팀을 또 되게 잘 만났어요. 그래서 스승님들이 알려주는 거를 되게 많이 흡수를 잘 해서 폴포지션도 가보기도 하고 이제 남녀 구분 없는 스포츠니까 폴포지션에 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쟤 그냥 가짜가 아니었네? 잘 타네? 이제 이러면서 잘 가던 와중에 이제 전복 사고가 나면서 부상을 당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사라질 줄 알았대요.
와중에 네, 그 일이 있었죠. 네.
모든 사람들이. 근데 이제 다시 복귀를 하고 나니까 아, 쟤는 진짜 찐탱이다.
인정.
그거 이제 인정해줘야죠.
그때부터 되게 삶이 많이 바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열려 있습니다.
옛날보다는 저도 느끼는 분위기가 점점 이제 트랙에서 여성 드라이버들
네.
진짜 많아졌죠?
네, 많이 보고 있고, 옛날에 진짜 이렇게 보기 어려웠거든요.
맞아.
제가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그 많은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이젠 여성 드라이버가 이질감이 없어진 거예요.
맞아요. 그거 인정합니다.
네.
성현 드라이버랑 저랑.
우리 권범우님한테 네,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그 초석을 다진 거예요.
제가
인정해야 돼요. 가미님, 진심으로 좀 축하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다 막, 내가 닦아놓은 기름만.
잘해. 아, 맞아, 진짜 이거.
죄송합니다.
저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사고가 꽤 크게 났잖아요.
네네.
트라우마가 혹시
있었죠.
지금도 있어요?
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세월이 지나서 잊혀졌고, 근데 그걸 극복하고 나니까 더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거 뭐로 극복했어? 남자나 뭐 술이나 뭐 많이 있는 걸로 알고. 네, 뭐로 극복을 하셨냐, 보통?
아, <laughs> 약간의 술도 있었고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뭐로 극복. 그게 중요합니다. 그 노하우. 네.
그리고 사실 그 팀의 역할이 너무 감사했어요.
아, 동료분들.
팀에서 네, 계속 너 할 수 있어. 너가 못해도 지원할 거니까 일단 한번 해보자.
아, 진짜.
우와. 그 팀 어디였죠?
네. 네. 서한 GP팀입니다. <laughs>
그때 당시 감독님은?
와.
그 김용석 부회장님이 굉장히 옆에서 cheer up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성현님도 어쨌든 그 힘든 시절을 보냈는데 성현님 좀 남다르게 또 극복을 했잖아요.
또 회사에서 힘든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네, 또 이제 저희 다 회사원이니까 일단 통장을 채우는 일과 <laughs> 자아를 채우는 일을 분리합니다.
네.
아.
아. 와, 저게 분리가 되는구나.
네, 인터뷰를 보면
행복한 회사 이런 걸 기대하지 마시고 눈앞에 미션을 하나씩 클리어하는 느낌?
야,
으로
와, 큰 깨달음.
크게 되실 분이야, 저분은.
하루하루를 살면 회사를 다닐 수 있습니다.
크게 되실 분이야.
주말에 자아를 채우면 되죠.
주말은 어떤 식으로?
<laughs> 이제 좋은 휴식을 갖는다든지 오토바이도 좋아해서.
아,
진짜.
네, 네.
맞네.
야.
가미님은 뭘 힘든 거 없죠?
가미님.
저는 <laughs> 너무 편하게 다니고 있는 것 같아서.
어머.
아, 근데 사실 가미님은 평소에 받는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안으로 어떻게 보면은 작년에 아반떼컵을 출전한 것도 있죠.
네, 맞죠.
아, 베렌컵을.
베를로스트컵.
그때 회사에서 어떻게 그거를 이렇게 나가기 편하게 또 일정을 어떻게 빼가지고 오는 건지 난 되게 신기했었어.
휴가 아꼈다가 뭐 한 달에 한 번씩 휴가 쓰고, 네.
아, 진짜로요?
그리고 뭐 연습을 대신 많이 못 하죠.
그리고 일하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하냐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성현님은 그딴 거 없다. <laughs> 어휴, 진짜 나는 뭘 행복 같은 걸 회사에서 찾아, 임마! 이 새끼 어디서 이거 잘못 빼먹어갖고 나도 깔끔하게 혼났어, 나 진짜. 눈물을 그냥 찔끔 흘렸어요.
아, 그랬어요?
서현님 궁금한 거 저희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제가 지난번에 테크노링 가가지고 연구원분이랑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타이어 연구원분들이 크게 두 직종으로 나뉜다고?
네. 네. 네, 네. 네.
그 이제 맞아요. 그런 objective랑 어느 쪽이세요?
Subjective와 objective. 네. 저는 subjective입니다. 저희가 타이어 평가를 할 때 objective는 이제 계측기기를 차에 부착하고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식으로 시험을 하고 있고요. Subjective는 드라이버가 이제 그 시험용 타이어를 장착한 차량을 운전하면서 드라이버의 필링과 감각으로 타이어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subjective test가 하나 좀 궁금했던 게 어쨌든 이게 그 드라이버분들이 그날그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calibration 할 수 있는 타이어도 한번 또 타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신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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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이런 좀 조용한 차를 타고 다니다가 어떤 차를 타.
네. 네.
대부분의 차가 다 시끄럽게 느껴질 거잖아.
네.
그러면 제대로 이게 테스트가 안 되니까 그렇겠네.
네, 레퍼런스 타이어를 이제 시험 전에 주행을 합니다.
네. 하고 그 타이어를 기준으로 이제 테스트 타이어를 탄대요.
네, 네.
근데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드라이버들이랑 좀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 결과들이 나오기도 해요.
아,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연구원들끼리.
네, 이제 왜냐면 드라이버마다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를 수 있는데, 이게 주로 이제 저희는 어떤 거에 맞추냐면 이제 OE라고 original equipment라고 하는데 이제 출고차에 들어가는 타이어를 저희가 출고차에 맞춰서 개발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드라이버가 프로젝트마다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차마다 어떤 스타일의 타이어를 원한다 이런 게 대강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어떤 차는 승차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뭐 초반 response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든지 이런 거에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담당하는 프로젝트에 맞춰서 이제 그거를 이제 본인의 감각을 얼라인해 가게 됩니다. 그런 데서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미님이 행복할 때를 적어주신 게 좀 재밌어요. 내가 이제 개발한 로직이 들어간 차량들이 양산이 돼서 도로에서 보고,
아, 그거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네.
그리고 또 그 차를 유튜버들이 또 그 기능에 대해서 좋게 평가해 줬을 때 가장 기분이 좋다.
네. 네.
혹시 그러면은 기억에 남는 유튜버, 굳이 차는 얘기 안 해주셔도 되고 유튜버만 좀 얘기를 해주시면.
일단 한 차에 대해서 최근에 Motline에서 <laughs> 썩 좋지 않으신 리뷰를 <laughs> 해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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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그래요? 아, 차종은 얘기하지 마십시오.
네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차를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마음
네.
예.
아프다.
아, 주행보조 장치 성능에 대해서.
왜 그랬어?
네. <laughs> 살짝 아쉬웠고요.
아, 예.
<laughs> 살짝 아쉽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기분이?
<laughs>
특히나 제가 주행보조 장치 테스트하는 거에 조금 진심이에요. 각 브랜드 최신 차량들 모아놓고 테스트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브랜드들 많은 교류를 하는데 이런 적도 있어요. 제가 어떤 특정 차종을 테스트하는데 빡 놓치는 거예요. 절대 놓칠 수 없는 데서 자꾸 놓치는 거야. 그걸 영상으로 그대로 내보냈거든요. 바로 전화 와서 야, 그거 어디야? <laughs> 그래서 그 팀에서 며칠 동안 나와서 그 구간을 계속 테스트하시고 그거를 결국에는 업데이트해서 보완까지 하시고, 야, 그
진짜요?
오.
보완된 로직이 언제부터 들어가니까 그때 또 타봐.
대박.
오.
너무 중요한 일을 하고 계셨네요.
네.
저희 생각보다 유튜버들, 저뿐만 아니라 유튜버들이 이런 일들을 꽤 많이 해요. 그러니까 자동차 테스트 드라이버로서.
오.
네.
우리 보미님 께서는 내가 가리킨 후배들이 레벨업이 되고 왕성하게 활동할 때 너무나 뿌듯하다.
네. 네. 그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승을 나갔는데 엑셀 브레이크를 헷갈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승을 나가시면 안 되는 분인 거죠. 면허는 있는데 장롱 면허이신 거죠. 근데 나는 차를 사고 싶어. 그래서 시승을 할 거야. 옆에서 제가 운전을 도와드리는데 그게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한테 제가 이제 추천을 했고 HMG로 와라. 무조건 와라, 제발. 내 부탁이다. 그래갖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오셨는데 그분이 지금은 프로 레이서 준비를 할 만큼 차에 대해서 되게 진심으로 변하셨고, 그리고 나서 그분이 레벨 1을 했는데 후에 왔더니 세상에 내가 가르쳤던 분이 다른 분들보다 더 잘해. 이러면 되게 자부심 느낀단 말이에요.
그리고 성현님은 초반에 또 이런 배추밭에서의 뭐 에피소드 재밌는 얘기 좀 해주세요.
그 현대 Proving Ground with 배추. 자, 알죠?
네.
제가 또 거기 갔었죠.
아, 맞아. 오셨었어요. 저희가 동계 시험도 하는데요.
네.
이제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스노우 성능이 되게 중요해요. 스노우 성능을 시험하려면 이제 잘 다져진 그 눈이 깔려진 시험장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1년 내내 운영하기는 어려우니까 이거는 저희가 강원도에 여름에는 배추밭으로 쓰던 곳인데 겨울에 여기 인공설을 만들어서 시험장을 조성해요.
네.
여기가 근데 임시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시설이 굉장히 열악해요. 그래서 처음에 거기 동계 시험을 갔는데 화장실이 당연히 여자 화장실은 없고 임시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배추밭에다 그냥 놓은 거잖아요. 처음에 딱 들어갔는데 이게 수평이 안 맞는 거예요, 화장실이. 깜짝 놀라가지고.
화장실에 수평이 안 맞았어?
네.
<laughs> 그래서 뭐 어떻게 해결을 했어요?
그냥 올 때 커피랑 물을 최대한 안 먹죠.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한국 타이어는 그 해외에도 또 이 시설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냥 해외에서 좀 하지 굳이 그 배추밭에 그 난리를 쳐야 되나 하는 저는 그 생각은 들더라고요. 이게 까딱 잘못하면 옆으로 거기 빠지면 진짜 굴러.
더 많은 물량은 해외에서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근데 국내에서 소화가 필요한 물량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아까 original equipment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 이제 뭐 현대자동차 OE 평가라든지 사계절 타이어 평가, 우리나라는 사계절 타이어 수요가 굉장히
네.
그렇죠.
많거든요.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 평가를 해야 되는 수요가 있습니다.
그러네.
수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거기서 차 타면 재밌죠?
네.
아, 재밌어요?
<laughs> 네.
잇몸을 환하게 나한테 보여주셨어요. 아, 진짜 재밌는 거야죠. 잇몸을, 아, 진짜요?
아무래도 사무실에 있는 것보다는 <laughs> 네, 평가를 가는 게 좋죠.
아.
Performance never freezes. Ion iCept. Electrified. 한국 Tire.
가미님은 열화상 카메라 테스트를 해야 되는 밤에 그 테스트를 잘하기 위해서 뭐 다이소를 다 뒤져가지고 내가 탈탈 털었다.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십시오.
네. 저희가 이제 뭐 인식 평가나 충돌 평가를 할 때 사람을 직접 앞에다 세워놓고 테스트를 할 수는 없으니까 안전상의 문제로 더미 그런 거를 세워놓고 시험을 해요. 그런데 이제 열화상 카메라에 대한 성능을 테스트해야 한 적이 있었는데 더미는 온도가 없으니까 다이소를 모두 들려서 한겨울에 한 핫팩을 한 100개 정도 사와서 <laughs> 더미에다 이렇게 덕지덕지 붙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람처럼 온도를 만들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테스트가 됐어요.
네, 되더라고요.
발열조끼 써보면 좋겠다. 그 입히고 저기.
그러네, 쿠팡 로켓
네,
근데
배송해줘서.
그 보조 배터리 이렇게.
이제 발끝부터 머리 끝까지 다 온도를 줬어야 하기 때문에
발열 조끼는 받아들이는 겁니까?
<laughs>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얘기해보세요. 한번. 제가 볼 때 약간 신기한 성의처럼 보였는데, 받아들일 거면은, 편집 안 하고, 깔 거면은 편집을 하겠습니다.
한번 잘 모르겠어요.
받아들일 겁니까? 아, 그래요?
<laughs>
자, 저도 비슷한 일을 해요.
되게 신기한 일을 하고 계세요.
저도 진짜. 아니, 저희 앞차의 추돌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걸 얼마나 예민하게 잘 감지해내느냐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희는 자동차 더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아.
오,
그래서 바람 불어서 쓰는 이제 후면에서만 보면 앞은 없고,
네.
아.
네, 후면에서만 딱 자동차인 거를 감지할 수 있는 풍선 불어 쓰는 자동차 모형 더미를 가지고 있죠.
오, 오,
있는지도 몰랐죠, 우리 회사에?
당연히 몰랐지. 나 다 안 보였잖아.
<laughs> 그치.
<laughs>
안 보여줬지, 안 보여줬지.
산다고 얘기도 안 하고. 내가 알 길이 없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 끝에 두 분은 아직도 차 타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있죠.
네.
있죠. 항상 있죠.
우리 앞으로 그 욕망을 어떻게 채우고 싶어요?
일단은 지금 그 욕망을 채우는 거는 누구를 가르쳐 드리는 거. 그러니까 제가 그 사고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때 당시에 저희 선배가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가 너 빨리 가는 거는 알려줬었지만 안전하게 가는 방법은 알려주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다. 그 너무 명언으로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은 누군가를 가르칠 때 되게 진심으로 해요. 빠르지만 안전하게 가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알려줄 수 있을까를 엄청 고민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조금 욕망을 풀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해설도 요즘에는 제가 되게 그냥 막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되게 많이 준비하거든요.
아, 느껴집니다, 저는.
네, 느껴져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네,
그럼요.
그래요.
네.
그런 해설을 알기 쉽게 하다 보면 팬들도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또 윤성로 선수처럼 이렇게 인플루언서 분들이 오셔서 잘해주시면 엄청 흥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좀 뭔가 문화가 발전되고 이런 걸 같이 즐기면 좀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초반에 좀 걱정되는 게 이런 포인트였어요.
네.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참여하는 게 오히려 질을 좀 낮추는 거냐, 아니면 흥행할 때 도움이 되냐.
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질을 낮춘다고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흥행에 도움도 되고, 솔직히 제가 옆에서 볼 때 윤 대표가 작년보다 올해 훨씬 진심으로 하더라고.
네.
맞아요.
찐이에요. 이번에 마스터즈 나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마스터즈가 아니라 챌린지에서 그때 그 이제 앞쪽에 계시면서 선수들과 이 배틀하는 장면이 너무너무 임팩트가 있었어요.
챌린지 폴 포지션이었는데. 네. 네.
저희는 나름대로 자동차 유튜버로서 사명감 같은 거는 좀 가지고 그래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니까요.
네, 내가 여기서 잘하는 게 그냥 나 혼자 잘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뭐 광고주 좋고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죠.
네. 네, 네.
네.
우리 가미님도 난 너무 멋있었는데 사실.
네.
근데 왜 올해 내년은 그럼 준비 나오시나요?
너무 바빠.
아니, 이거는 전에 제가 잠깐 이 사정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솔직히 이 가민님의 이런 뭐 외모나 뭐 직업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그 팀에서 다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타는 건 줄 알았어.
어,
저도요. 저도.
아니더라고요.
어머, 웬일이야.
다 자기 돈으로 타고 사고 나면 자기 돈으로 다 고치고.
진짜요?
지원을 해주시는 부분도 많이 있긴 한데 이제 뭐 차나 뭐 사고 비용이나 이런 부분은 제가 감당해야 할 부분이어서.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번에 또 차가 바뀌었잖아요.
네.
네, 네.
네, 작년에 경기하던 차는 사실 그 거의 고철값 받아요. 진짜 가미님은 자기 생돈 들여서 차 사고 경기 나갈 준비 다 한 다음에 한 시즌 있다가 사실 차가 바뀌어버렸어.
맞아요.
네, 맞아요.
어머, 그렇게
새 차를 또 사야 되고 아반떼 N을.
네. 그게 부담이 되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인 뭐 문제도 좀 있었다라고 저번에 말씀해 주셨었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작년에 베렌을 샀다가 팔았을 때 감가가 좀 많이 돼요?
드릴게요. 감가가 제가 마지막쯤에 사고가 크게 났었어서 대충 고치고 팔았을 때 뭐 감가가 한 8, 900만 원 정도 됐어요.
네. 야, 많이 됐다.
아니, 처음 차 산 게 얼마죠?
1750.
야, 반값이.
1700 주고 샀는데 반값이 됐네.
네, 맞아요.
아우, 가미님 그래도 작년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다 왔습니다. 이제 저도 제가 편집해야 돼서 여기서 끊으려고 하니까 <laughs> 마지막으로 내 목표나 아니면은 또 이 일을 꿈꾸고 있는 여성분들한테 좀 재밌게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사실 뭐 개인적으로 대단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이 일을 좋아해서 시작했고 거의 연말쯤 됐으니까 내년에도 지금보다 조금 더 잘하는 거, 이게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지금보다 조금 더 잘하는 거. 이거 되게 좀, 네, 와닿는다.
현실적이다.
네.
또 보미님도.
이 시장, 이 바닥에 들어오려고 하는 여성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시작할 거면 빨리 하시고 아니야, 나 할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들어오지 마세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laughs> 그럴 거면 하지 마라.
아, 하지 마라. 왜냐면 발을 들이는 순간 뺄 수가 없어요.
아, 그 정도로 매력적이다.
아, 그 정도로 임팩트가 있기 때문에 할 거면 빨리 했으면 좋겠다.
네.
너무나 너무나 힘든 바닥이지만 그만큼 내 노력을 할 만한 값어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할 거면 하고 말라면 말아라.
네, 많이 오셔서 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써 있는 말이네. 옆에 분한테 하는 얘기 아니죠? 지금 오늘 감기 걸렸다고 야짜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 가미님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답례.
아니에요.
네, 답례를 해주셔야죠. 맞장구 한번 쳐주셔야죠. 네, 언니한테.
강해지겠습니다.
<laughs> 아니, 강하잖아요. 내일 인도도 가는데.
아, 내일 출국이야?
네.
인도로 우리 촬영 때문에 출국 일자를 이틀이나 늦췄어.
아, 웬일이야.
야,
의리녀네.
정말이에요, 이거는?
진짜야.
아, 진짜야?
의리녀.